Namo tassa bhagavato arahato sammāsambuddhassa.
앙굿따라 니까야 다섯의 모음 제4장 수마나 품 중 수마나경. 한때 세존께서는 사와티 제따 숲의 급고독원에 머무셨다. 그때 수마나 공주가 500대의 마차에 탄 500명의 왕궁 여인들을 거느리고 세존께 다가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 곁에 앉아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세존의 두 제자가 있습니다. 그들은 동등한 믿음과 동등한 계행과 동등한 통찰지를 가졌지만 한 사람은 공양을 베풀었고 한 사람은 그렇지 않았다고 합니다. 세존이시여, 그 둘 모두는 몸이 무너져 죽은 뒤 좋은 곳이나 천상에 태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신이 된 뒤에 그들에게 다른 점이 있습니까? 그러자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그러하다 수마나여. 베푼 자는 신이 된 뒤에 베풀지 않은 자를 다섯 가지 방법으로 능가한다. 그것은 하늘의 수명과 하늘의 아름다움과 하늘의 행복과 하늘의 명성과 하늘의 권위이다. 세존의 말씀이 끝나자 수마나가 다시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그런데 만일 그 둘 모두 거기서 죽어 여기에 태어난다고 한다면 인간이 된 뒤에도 그들에게 다른 점이 있습니까? 그러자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그러하다 수마나여. 베푼 자는 인간이 된 뒤에 베풀지 않은 자를 다섯 가지 방법으로 능가한다. 그것은 인간의 수명과 인간의 용모와 인간의 행복과 인간의 명성과 인간의 권위이다. 세존의 말씀이 끝나자 수마나가 다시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그런데 만일 그 둘 모두 집을 나와서 출가한다면 출가한 뒤에도 그들에게 다른 점이 있습니까? 그러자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그러하다 수마나여. 다섯 가지 경우에 있어서 베푼 자는 출가한 뒤에 베풀지 않은 자를 능가한다.
그는 공양받지 않는 경우가 드물어서 의복, 탁발 음식, 거처, 병구안을 위한 약품을 대부분 얻는다. 그리고 그가 청정범행을 닦는 동료 수행자와 함께 머물 때 동료 수행자들은 마음에 드는 몸의 행위, 말의 행위, 마음의 행위로 그를 대한다. 그러지 않는 경우는 드물다. 세존의 말씀이 끝나자 수마나가 다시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그런데 만일 그 둘 모두 아라한과를 얻는다고 하면 아라한과를 얻은 그들에게 다른 점이 있습니까? 그러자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수마나여, 그런데 해탈에는 어떠한 다른 점도 없다고 나는 말한다. 세존께서 답하시자 수마나는 이와 같이 말씀드렸다. 경이롭습니다, 세존이시여. 참으로 보시를 베푸는 것은 중요하고 공덕을 짓는 것은 중요합니다. 신이 된 자에게도 도와주는 사람과 공덕이 있고, 인간이 된 자에게도 도와주는 사람과 공덕이 있고, 출가한 자에게도 도와주는 사람과 공덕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그러하다, 수마나여. 참으로 보시를 베푸는 것은 중요하고 공덕을 짓는 것은 중요하다. 신이 된 자에게도 도와주는 사람과 공덕이 있고, 인간이 된 자에게도 도와주는 사람과 공덕이 있고, 출가한 자에게도 도와주는 사람과 공덕이 있기 때문이다.